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씨에프씨 소식입니다. 서울지구 장로연합회가 정기총회를 열어 신임회장 정채혁 장로를 선출했습니다. 십일일 오후 한 시 서울 왕십리 교회당에서 모인 제오십 회 정기총회는 서울 수도권 지역에 흩어진 사백오십여 명의 장로들이 모여 예배 및 정기총회 회무를 진행했습니다. 정기총회에 앞서 드린 예배는 회장 이영구 장로의 사회로 시작하여 총회장 김종준 목사가 말씀을 전했습니다. 김 총회장은 설교에서 서울지구 장로연합회가 더 크고 창대하게 번창하기를 바란다고 축복했습니다. 또한 모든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 중심으로 살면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신다면서 모든 회원들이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여 큰 복을 누리라고 당부했습니다. 이어 솔리데오 장로합창단의 특별 찬양과 왕십리교회 맹일영 목사의 축도로 예배를 마친 후 칼빈신학원 김진웅 이사장, 한장총 증경회장 하태초 장로, 부총회장 윤선율 장로 등이 각각 축사와 격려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총회에서는 신임회장 정채혁 장로, 부회장 임도영 장로, 이우희 장로 외 열한 명과 총무 이해중 장로가 선출됐습니다. 이날 신임회장으로 선출된 정채혁 장로는 오십 년 역사의 전통을 계승 발전시키고 회원 간의 화목과 화평을 이루어 대내적으로 서울지구 장로의 위상을 높이는 데 주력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피력했습니다. 또한 막중한 책임을 맡았는데 서울지구 장로회가 뜨겁게 순항하도록 기도가 필요하다면서 앞으로 한 회기 동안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도록 기도하겠다는 다짐을 표했습니다.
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이제 서울지구 장로회 막중한 책임을 맡았습니다. 우리 서울지구 장로회가 이제 순항할 수 있도록 이제 많은 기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제오십 회기는 정말 하나님 은혜가 가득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서울지구 장로회가 될 줄로 믿고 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회무 중에는 제사십구 회기 중 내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특단의 대책으로 세웠던 법을 잠재해오던 동회기의 결의를 폐지하고 규칙을 원상회복하기로 결의했습니다. 또한 일부 규칙을 개정하여 회장 임기 중에 총회 임원으로 출마할 수 없는 규정을 폐지하여 눈길을 끌었습니다. 지금까지 씨에프씨 소식이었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